마태복음 14장 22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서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믿음이 작은 자여, 그런 주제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재촉하여서 무리를 보내고 예수님은 후에 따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어요. 예수님은 기도할 곳이 있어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은 기도할 곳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호와께는 기도할 데가 없어요. 자신이 최고의 신이고 그 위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누구에게 부탁하고 빌 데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기도하신 내용들이 성경에 사실은 많이 나타나요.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기도하시는 하나님과 기도 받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하는 신앙의 목적지는 기도 받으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따라 닮아가야 된다. 절대적인 신, 강한 자는 많은데 가장 강한 자는 한 분밖에 없는 거죠. 그분이 바로 여호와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누구에게 기도할 곳이 없어요. 왜? 가장 강한 분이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여호와께 기도하는 게 성경에 수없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예수님은 우리나 별다를 것 없네 천만이에요. 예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예요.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어요. 그것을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창조주이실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라고 보내신 그리스도입니다. 메시아다 또는 구원자다 그 말이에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께서 산에서 기도하시다가 제자들이 바다에서 풍랑으로 인해서 고생하는 것을 보고는 바다 위로 걸어갔습니다. 풍랑 때문에 죽을 지경인데 누가 물 위로 걸어오니까 뭐 생전에 그런 걸 봤어야지. 누가 물 위로 걸어오니까 유령이다 하고 막 놀라서, 그럴 때 예수님께서 내니 두려워 말라. 베드로는 대번에 주님이시라면 나를 물 위로 걸어오게 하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 와라. 베드로는 또 참 순수해요. 그냥 첨벙 뛰어내려가서 걸어가는데 가진다 이 말이에요. 그 예수님 가다가 보니까 옆에, 예수님께로 가다 보니까 옆에 막 파도가 막 일어나니까 갑자기 마음이 어이코 싶어서 빠져들어간 거죠. 그러면서 베드로가 선생님 살려주십시오 할 때 예수님 오셔서 손을 잡아 그를 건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우리는 교회 나와서 예수 믿는다 말하고, 우리는 전도하면서 예수 믿고 천국 가자 말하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에게 뭘 믿어야 되느냐 질문을 해보면은 대답을 회피하고 대답을 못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했는데 그 믿음이 도대체 뭘 어떻게 믿는 믿음이 적다는 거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 그랬는데 그냥 예수님을 막연하게 믿고만 있으면 되느냐 하는 거예요. 무엇을 믿어야 하는 거냐, 무엇을. 예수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뭘 믿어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아, 요번에 내가 시험 치니까 내가 이번에는 천국에서 1등을 해야지. 하나님 해주십시오. 믿습니다. 그러면 그게 믿음이냐 하는 거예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러면은 하면 된다고 믿으면 그게 믿음이냐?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 작은 자여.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는 그 믿음이 뭐냐 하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우리는 성경을 흔히 약속이라 말합니다. 옛날 약속이라 해서 구약이라 말하고 새 약속이라 말해서 신약이라 말합니다. 그래서 조금 <clears throat> 여기서 우리 믿음을 그냥 먼저 말한다면은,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한 옛날 약속과 새 약속, 그 약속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예를 들어서 수능 쳤는데 1등 하면 너 대학 입시할 때 내 차 한 대 사준다. 아버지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1등을 했어요. 그러면 그 마음 속에는 아, 이제 내가 대학 생활은 자가용 몰고 다니면서 대학 생활 할 수 있겠구나. 그 마음이 오죠. 그 마음이 왜 오느냐 하면은 아버지가 약속해 주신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오는 거예요. 약속 없는데 그런 마음이 올 수 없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인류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고 싶은데 사람들의 언어로 하지 않으면 알지를 못해요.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언어로 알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 야곱의 후손을 택해서 내가 너들을 통해서 온 인류에 내가 살아있다는 걸 좀 전하고 싶다. 그래서 택함 받은 자가 야곱이죠. 이스라엘. 그래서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약속대로 애굽에서 이끌어내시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상 만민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어서 시내산 앞에 머물 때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산으로 부릅니다. 모세가 산에 올라올 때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내 언약을 지키면은 너희를 내 백성, 내 소유 삼고 싶다. 자, 우리 한번 찾아보십시다. 출애굽기 19장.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온 인류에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뭐냐? 출애굽기 19장 5절에 보면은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무엇을 지키면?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 내 소유가 되겠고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누구에게 전하라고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인류에게 전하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에덴 동산에서 내 말, 내 언약 안 지키고 뱀말 듣고 타락했지만은 다시 내 말 듣고 내 언약 지키면은 내 백성 삼아주겠다.
그렇게 여호와를 전할 수 있는 증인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고 그 민족에게 모세를 통하여 이 하나님의 의향을 전하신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말을 전하라 했더니만 모세가 내려가서 그 말을 전하니까 출애굽기 19장 8절에 보면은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향해서 부르시는 부름은 내가 꿈꾸는데 내가 길 가는데 우리 이름 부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온 인류에게 전하고 싶은 것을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면서 이렇게 전한 거예요. 그렇게 전하면서 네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은 네 내 백성 되겠다. 그렇게 해주겠다. 그렇게 해서 언약을 맺었는데도 도저히 그 언약대로 못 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내 언약, 새 언약을 맺어야 되겠다. 아무리 언약을 가지고 구원받게도 사람 육체가 약해서 너희들이 감당을 못하니까 내 법을 돌에 새기는 건 네 마음에 새겨야 되겠다. 우리 한번 찾아보십시다. 예레미야 31장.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도저히 감당치 못하는 율법을 다시 언약을 맺으시려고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그 언약은 33절에 보면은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다. 그 언약을 새로 맺어가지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삼아야 되겠다는 거죠. 옛 언약도 하나님의 자녀 삼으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율법을 감당 못하니까 이번엔 네 마음에 새겨서 네가 내 자녀 되도록 하겠다. 언약의 목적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네 내 자녀 되라. 내 나라 너한테 주겠다. 네가 나를 믿고 따라오면 내가 천국 너한테 주겠다 이 말이. 천국 데리고 가겠다 그 말이거든요. 네가 내 자녀 되면 내 나라를 유업으로 물려주겠다. 그러니까 나하고 언약 맺을래? 이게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그게 모든 인류에게 전하시고 싶은 거예요. 그 말씀을 모든 인류에게, 신명기 29장에도 보면 언약을 맺으면서 여기 모인 우리 너희들과 여기 모이지 아니한 자들에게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이 새 언약도 베드로가 성령 받은 후에 그 언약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우리 사도행전 2장으로 한번 가보십시다. 사도행전 2장 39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이게 뭐냐 하면은 그 앞에 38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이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게 결국 새 언약을 내 마음에 새겨놓겠다는 거거든요. 그 언약이 마음에 새겨지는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들 곧 먼데 사람 얼마든지 부르시는 그 부름에 응답하는 누구든지 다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부름에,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부름에 응답하면서 나 여호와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오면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뿌려 언약의 피로서 우리가 하나님과 계약 맺음으로 그 약속의 목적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는 우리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그의 자녀 삼으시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해야 될 것은 네가 내 자녀 되자는 옛 약속, 새 약속에 대한 응답을 우리가 해야 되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세례를 받고 성령의 은혜를 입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겠다고 하나님께 나왔으면은 우리가 믿는 믿음은 뭐냐 하면은 이제 여호와는 우리 아버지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고 다른 구원자가 없는 그분이 내 아버지라는 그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은 여기서 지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이제 신약에서, 지금까지는 약속에 대한 믿음이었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보내면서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 요한복음 1장에 한번 볼까요? 예수님을 보내면서 뭘 어떻게 하라 그랬느냐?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무엇을 믿는 자들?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뭐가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영접하는 자, 예수님을 영접하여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그 이름, 예수라는 이름을 믿으면 되는데 예수라는 이름이 뭐냐 하면 구약의 여호수아라는 말이거든요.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은 그리스도 메시아로 보낸 것을 우리가 영접하면서 예수라는 이름, 여호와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약속에 맺어진 믿음의 확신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자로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다 이 말이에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시는 일은 여호와께서 지금 구원하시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그리고 초대교회 때 빌립 집사가 전도한 게 뭐냐면 예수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했고, 그때 사람들이 듣고 세례를 받은 게 뭐냐면 예수의 이름에 관하여 듣고 세례를 받았어요. 그럼 믿음이 뭐냐? 예수의 이름 믿는 거예요. 심판을 받고 정죄를 받아 지옥 가는 사람들이 왜 그러냐? 그것도 요한복음 우리가 보면은 나오죠. 요한복음 3장 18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무엇을 믿지 아니함으로? 예수 믿지 아니함으로가 아니에요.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뭘 받았어요? 심판의 이유는 여호와께서 구원하심을 왜 믿지 않느냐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 예수님을 통해서 여호와께서 지금 구원하시는데 왜 여호와의 구원을 믿지 않느냐? 그 이름을 믿지 않으므로 정죄 심판을 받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믿어야 할 믿음의 내용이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시기를 원하셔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약속을 맺자는 거예요. 그 약속이 뭐냐면 아버지와 자녀, 에덴 동산에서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다시 맺자는 거예요. 거기에 믿음으로 아멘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에 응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여호와의 구원하심을 믿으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은 우리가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으면 천국이 우리 것이 되는 상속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옛날 약속과 새 약속이에요. 그게 우리가 믿어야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우리에게 성경이 믿으라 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이번에는 히브리서를 통해서 한번 우리의 믿음을 돈독하게 하는 그 말씀을 또 우리가 한번 찾아보십시다. 히브리서 6장 17절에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하나님께서 언약 맺는 과정은 사람도 하나님도 그게 맹세예요. 그렇게 여기서 하나님은 약속을, 옛 약속과 새 약속을 그것을 기업으로 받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절대 네가 내 자녀 되겠다고 하면 나는 그 약속 안 어긴다. 그것을 맹세로 보증하셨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거짓말도 안 하시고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에게 뜻이 변하지 않는 이 두 가지가 결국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영혼의 닻처럼 든든하게 흔들리지 아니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이라는, 그게 19절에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니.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 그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우리를 의심하지 않게 하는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믿음은 뭐냐면 여호와께서는 약속을 변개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그럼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셨으니 여호와께서는 나를 자녀로 받아주시고 나는 죽어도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다. 그게 성경이 말하는 믿음이에요. 이런 믿음의 내용을 빼버리고 그냥 하나님 믿어라, 예수님 믿어라 하면 너무 믿음이 막연해요. 뭘 어떻게 믿어야 될지 몰라요. 이러한 믿음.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 다시 말하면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그가 메시아가 와서 물 위로 걸으라 했을 때 걸어오면 되는데 풍랑을 보고 두려워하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시는 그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믿지 못한 그것을 두고 믿음이 작은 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유대인의 사상 속에서 이런 것이 다 성경에 드러나 있지만 우리는 다른 문화에서 믿으라 그러니까 그 내면적인 것은 다 빼버리고 그냥 사람만 두고 자꾸 믿으려고 하는 그런 오류를 범할 때가 있는 거예요. 성경이 말하는 분명한 믿음은 뭐냐면 너 나하고 약속 맺자. 네가 내 자녀 되고 내가 네 아버지 되면은 너한테 내 나라 물려주겠다. 그 약속을 맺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 절대 변하지 않는 맹세로 맺어진 그 약속을 굳게 믿는 거. 그러면은 죽어도 뭐 내가 지옥 갈 걱정 그런 거 없는 그 믿음, 그것이 예수 믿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믿는 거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오늘 성경 전체에 나타난 믿음을, 그 내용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부름에 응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기 위해서 계약 맺고, 그게 오늘날 세례잖아요. 계약 맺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서 아버지의 나라까지 데려가실 것, 그 약속을 절대 변개하지 아니하고 거짓말하지 아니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음으로 천국까지 이룰 수 있는 복이 있기를 여호와 이름으로 축복합니다.